나 봤어요. 이거잖아요. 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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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 오늘은 논리 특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선한 편입 정보를 전해드리는 주간편입의 달쌤입니다. 어휘와 문법, 독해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논리는 생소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실제로 논리를 처음부터 들어가진 않습니다. 어휘와 문법이 탄탄하게 기본이 되어 있어야만 논리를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논리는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 건지 오늘의 편입 멘토가 알려주시려고 합니다. 그럼 만나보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사실 선생님께서 이제 문법이랑 논리 파트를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논리가 저는 굉장히 생소해서.
아, 좀 생소하죠. 논리라는 사실 이름은 편의상 편입계에서 만들어낸 단어고요. 원래는 문장 완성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아,
혹시 수능을 떠올리시면 수능계 독해 문제 중에 빈칸을 뚫어놓고 알맞은 문장을 집어넣으세요. 이런 문제 본 적 있으신가요? 어, 그런 문제를 이제 논리 파트라고 이제 부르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편입 논리에서는 파트가 두 종류로 나뉩니다.
음,
첫 번째는 어휘형 논리라고 해요.
음.
빈칸을 뚫어놓고 알맞은 어휘 단어 하나만 집어넣으세요 라고 묻는 논리 문제가 있어요. 그럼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보기에 깔려있는 어휘를 알아야지 해석을 했을 때 요걸 집어넣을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어휘력.
그래서 어휘를 베이스로 깔지 않은 이상 그 기본 논리 정도는 풀지가 못해요. 그래서 초반에는 논리 수업을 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 단어를 외우기 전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단어를 외워야 되는데 기출 수준으로 가서 좀 심화될수록 거기에 깔려있는 어휘들이 너무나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어휘 암기하는 게 가장 큰 일입니다.
음,
우리가 그래서 편입용으로 외우는 단어들 중에선 일 년 지나고 절대 우리가 살면서 볼 수 없는 단어들을, 단어들을 외우게 돼요.
음,
그래서 어, 어떻게 해서라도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근데 정말 생소해서 진짜 한 번 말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은 단어들도 있을 거거든요. 근데 저는 과감히 그런 아이들은 외우지 말라고 해요.
음,
왜냐면 나올 수도 없을 거를 주구장창 외워봤자 그게 뭐 수천 개, 수만 개 될지도 모르는데 그건 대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중앙대라든지 서강대라든지 이런 학교들은 어휘 수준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대학은 따로 대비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본인이 모르면 남들도 모르는 거예요.
음, 음,
모르는 상태로 그냥 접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휘를 빼놓고는 좀 본인이 어휘책을 한 권 정해서 그걸 계속 돌려주세요.
어, 어휘책을. 그러니까 뭐 난 이 어휘책도 보고 얘가 다른 거 보니까 나는 그것도 보고 이렇게 두 권 이상 늘리면 좋지 않습니다. 한 권만 시험 볼 때까지 반복해도 그 중에서 까먹는 게 계속 나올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까먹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지 아는 걸 틀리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만 하시고, 나머지 어휘는 여러분 독해나 어, 논리에서 이제 중간중간 지문상에서 모르는 단어들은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어휘를 암기하시는 건 어휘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도 하지만 논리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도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 논리는 이제 아까 얘기 잠깐 드렸듯이 문장을 집어넣는 논리인데, 얘는 거의 독해 유형이라 보시면 돼요. 어, 이게 우리가 독해라고 하면 글이잖아요. 어, 글이라 하면 글쓴이가 주장하고 싶은 게 있단 말이죠. 어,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이 키워드에 어떤 주장을 실을 건지에 따라서 그게 토픽이 될 거고, 어, 이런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해요. 어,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이 그래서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게 어디 있을지를 찾는지가 포인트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가장 하고 싶은 말을 적기도 하고요. 혹은 맨 위에 맨 아래 중복으로 적기도 해요. 어, 하고 싶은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럼 맨 위에 적혀 있다. 두괄식, 맨 아래 적혀 있다. 그리고 위괄식, 중, 뭐 양 옆으로 다 적혀 있다. 그러면 양괄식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글은 어차피 자기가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 통일성 있게 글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 통일성 있게 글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 맨 위랑 맨 아래랑 글의 통일성이 있는지 좀 따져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이 그 통일성에 따라서 그 정해지게 되, 겠죠. 어, 맨 앞이랑 맨 아래랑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얼토당토한 걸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글이 좀 길긴 하지만 이게 blank를 뚫어놓고 문장 하나 집어넣는 문제는 전체를 해석 안 하지, 하지 않아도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스킬이라고 하는데, 근데 저는 처음부터 스킬을 강조하지 않아요. 왜냐면 스킬 좋죠. 아, 신기하죠. 막 그냥 막 문제가 막 몇 초 만에 풀려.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학생들이 바로 할 수가 없어요. 좀 정석적으로 공부도 좀 해보고 해본 상태여야지 얘가 조금 응용이 되고 조금 출제자가 미끼를 확 던져도 그걸 물지 않고 문제를 풀, 풀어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스킬이 뭐냐? 기본기를 지키는 게 스킬이다. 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안 그래도 제가 어휘랑 이제 문법을 한 다음에 보통 논리를 들어가잖아요.
그쵸?
근데 계속 어휘랑 문법은 끝나는 게 아니라 특히 어휘는 계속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그런 상태에서 논리를 봤는데 모르는 단어가 막 많아. 그럼 갑자기 엄청 부담이 되거나 그거 다 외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할 것 같거든요.
그쵸? 그렇, 그쵸?
그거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어휘 문제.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는 아직 시험 보기 전에 훈련 단계니까 어휘를 먼저 외우게 시켜요. 어, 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풀 거야.
음.
그럼 여기 있는 어휘를 내가 먼저 줄게.
음.
그럼 이 어휘를 먼저 외우고 문제를 풀어봐 라고 해, 해주면 돼요.
아,
초반에는 연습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어, 어휘를 모르는 상태로 딱 들어가서 문제를 풀 수는 없으니까.
네.
그래서 어휘를 먼저 외우게 시켜요. 우리가 보기가 네 개가 주어졌다고 했을 때 보기 네 개를 다 모르면 문제는 못 풀지만 두 개 정도는 알아도 문제는 풀릴 때가 있거든요. 어, 두 개의 단어를 아는데 이 두 개의 단어는 절대 들어갈 수 없을 거라고 판단도 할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단어를 집어넣는 논리형 문제는 이 단어가 좌우랑 상관관계가 맞냐를 따질 수가 있거든요. 앞에가 원인이면 뒤에는 결과고, 앞에 하지만이란 말이 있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이 있거나 다소, 오히려 이런 말이 있다면 글의 흐름이 좀 바뀔 수도 있어요. 내가 밥을 많이 먹었을지라도 나는 뚱뚱해가 어울리나요? 어, 나는 밥을 많이 먹을지라도 좀 날씬해가 좀 어울리죠.
음.
글의 흐름이 바뀐단 말이에요.
네.
이런 글의 흐름의 구조를 보고 자, 약간 부정적인 단어 들어갈 것 같아. 약간 긍정적인 단어 들어갈 것 같아. 유추는 할 수 있거든요. 뜻은 몰라도. 그래서 보기 네 개를 다 알아야지만 문제는 풀리는 것이 아니니까 내가 보기 한 개 모른다고 아, 나 이거, 이거 몰라가지고 문제 못 풀 것 같아. 그럴 필요는 없어요. 네.
음. 어, 그럼 논리는 보통 몇 월부터 시작하나요? 일월부터 편입을 시작했다라는 가정하에.
그거는 이제 독학하는 친구들도 있고 학원의 커리큘럼을 따르는 친구들도 있고 전부 다를 건데, 이제 독학하는 친구들을 기준으로 먼저 얘기를 하면은 어, 일단 본인이 어휘 수준이 어디까지 돼 있는지가 일단 가장 중요해요. 어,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어떤 어휘책을 보는데 내가 기본편은 한 두 번 돌린 것 같아.
음.
두 번 정도는 내가 회독을 돌린 것 같아. 그 정도 되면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회독도 하지 않은 그냥 기본 어휘만 갖고는 좀 시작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만약 기본 베이스가 있다면 한 오월 정도부터는 시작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 어휘 두 번 정도 돌리는 정도. 만약 그게 아니라면은 그러면 칠월 정도에 시작해도 늦지는 않습니다.
오.
어, 그래서 대부분 칠월 정도에 시작을 많이 해요. 뭐 논리라는 것이 단어를 하나 집어넣는 문제라서 단어만 알면 될 줄 아는데, 단어를 알고 상하관계나 뭐 전후관계를 따져야 될 때가 있고요. 그리고 그 들어갈 자리에 따라서 어, 뭐 주어랑 동사 관계냐, 동사랑 목적어 관계냐, 어, 뭐 이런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전혀 그냥 논리적인 말이 무색할 정도로 그냥 숙어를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냥 단어를 모르면 끝나는 거죠. 뭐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단어를 먼저 외우시고 어, 들어가셔야지 전후관계, 논리 문제를 푸는 습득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우리도 우리나라 말 잘한다고 우리가 국어시험 다 잘 보는 거 아니죠?
음.
똑같아요. 그러니까 수능 국어 영역을 조금 더 난이도를 키워서 영어로 바꿔놓은 시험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그런 사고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단어를 외우면서 문장과 문장 간의, 단어와 단어 간의 상관관계를 잡고 스스로 사, 사고하는 훈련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어휘 문법 논리라고는 하지만 어휘랑 문법을 할 줄 안다고 무조건 논리를 잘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는 친구들한테 논리가 편입의 꽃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논리 안에는 어휘를 베이스로 깔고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문법적인 구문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사고력을 요하는 독해력도 조금 필요해요.
음. 음.
그래서 세 가지 영역이 자꾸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게 논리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가 부족하면 좀 무너지는 게 논리 영역이라 그래서 초반부터 하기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문법 구문적인 것을 좀 많이 신경을 써주시면서 단어 외우는 데 좀 치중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안 그래도 논리 영역 출제 범위가 지알이나 이제 에스에이티라고 들었거든요.
어, 그게 어떤 시험이고 어떤 식으로 그런 학생들이 뭐 기출문제 그런 걸 풀어봐야 되는 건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그쵸. 예전에는 이제 제가 공부할 때 너무 옛날이긴 한데 그때 뭐 지알이 정도의 그런 것을 많이 요하긴 했어요.
아,
근데 그 정도 수준까지 요하는 학교들은 이제 많이 좀 적어졌습니다. 편입 문제 추세들이 지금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인데, 예전에는 특정 학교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어렵게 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글로 줘놓고 봐도 뭔 말인지 모를 문제를 줬어요. 어, 근데 그런 문제들은 대부분 좀 쉽긴 합니다. 문제는 쉽게 풀려요. 다만 지문이 어려워서 애들이 아 모르겠다 이렇게 혼동할 뿐이지 문제는 빨리 풀리는데 애들 입장에서는 그걸 잘 모르니까.
음, 음,
논리 문제집은 시중에 있는 문제집 뭐 어느 거나 다 괜찮습니다. 사실 다 좋게 나왔어요. 어떤 특정 학원의 어, 문제집만 좋은 건 아니고 그냥 본인이 기본서라고 생각하는 것들 아무거나 괜찮아요. 그냥 하나 푸시면 됩니다. 하나 푸시는데 문제 푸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그 안에 있는 단어들은 내가 다 갖고 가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책 한 권을 보시면 되고요. 그 책 한 권이 끝났다면은 어느 정도 논리를 푸는 연습은 되셨을 거예요. 문제풀이 방식에 대해서는 이제 감을 잡으실 건데 그 다음부터는 기출로 바로 드시, 들어가시면 돼요.
음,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저는 이 학교는 안 갈 건데 이 기출도 풀어봐야 되나요?
음,
어. 저는 남자인데 여대 것도 풀어봐야 돼요? 어떻게 어떻게 나올지가 몰라요. 학교가 다를지언정 문제는 돌고 돌 수가 있어요. 문제가 아니더라도 그 소인 속에 있는 단어는 돌고 돕니다.
음, 음,
그래서 기출문제 정도만 풀어도 뭐 웬만한 기출문제는 다 이제 앞으로 적응이 될 거고요. 그 기출에서 벗어나는 새로운 기출에 대한 단어들은 여러분이 특별히 대비하는 게 좀 힘들어요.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기존에 나오는 기출 단어들을 좀 중심으로 공부하시고, 어, 뭐 예상 어휘가 있다, 뭐 추가적으로 보면 당연히 좋죠. 어휘는 다다익선이기 때문에.
네.
근데 그 어휘를 암기하느라고 다른 걸 공부하면, 공부하는 걸 놓치면 안 되니까 기출 어휘 중심으로 공부하시면서 나머지 부분은 이제 문법에서 본인, 본인이 놓쳤던, 놓쳤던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독해에서 여러 가지 모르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를 좀 놓치고 있다든지 이런 단어를 좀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장문 엄청 긴 논리 문제도 있더라고요.
네.
빈칸이 여러 개고. 그런 거 거의 독해 문제 아닌가요? 어떻게 풀어야 돼요, 그런 건?
그쵸. 아까도 제가 잠깐 얘기했는데 그냥 그건 독해예요. 어, 그냥 독해.
음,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메인 아이디어거든요. 작가가 어떻게 무슨 생각을 갖고 있냐, 어떤 단어로 어떤 주제를 얘기하고 싶으냐. 근데 대부분의 글들은 거의 다 맨 상단에서 얘기했던 내용이 맨 하단에서 나오는 거랑 통일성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일단은 초반에는 그렇게 스킬 위주로 갖지 말고 글의 흐름을 느끼면서 어, 정독하는 훈련을 해주시고, 왜냐면 우리가 처음 공부할 때는 어, 시간 제한이 있다는 생각에 좀 빨리 풀려고 하거든요.
음,
그리고 시간 내에 못 풀면 되게 실망하고, 우리가 당장 시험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보다는 조금 정확도에 좀, 어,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친구들이 선생님 스킬이 뭐예요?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저는 노하우를 알기 전에 노와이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왜냐면 본인이 이유를 다 알아야 되거든요. 얘만 답이고 얘가 답이 안 되는 이유를 알아야지 조금 응용돼서 나왔을 때, 아 맞다, 이건 이래서 답이 아니었으니까 여기다 낚이지 말아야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자꾸 왜 이런지, 왜 이래야만 되는지를 생각하면서 어, 본인 스스로를 조금 자꾸 설득해 나가는 훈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근데 논리를 칠월부터 들어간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칠월이 학생들이 제일 많이 슬럼프가 오는 시기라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선생님도 이제 슬럼프를 겪어보셨나요?
많이 겪었죠. 평균적으로 학생들이 한 삼월부터 공부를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삼월에 이제 한 두 달 정도 기본 이론이라는 걸 배웁니다. 근데 기본 이론이라는 걸 배우고 오월달에 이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거기서 한 번 슬럼프가 옵니다. 일단 첫 번째 가벼운 슬럼프. 어, 근데 이론을 이월달 두 개월 동안 배웠는데 문제가 안 풀려. 공부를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자꾸 틀리기 시작하니까 거기서 조금 내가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게 맞나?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음.
라는 첫 번째 슬럼프가 옵니다. 근데 그때 틀리는 거는 괜찮아요. 아직 문제풀이를 우리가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또 내가 머릿속에 들어간 지식이 아직 정리가 되진 않았기 때문에 한참 많이 틀릴 때예요. 그래서 틀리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아, 나 틀릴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내가 못하지만 내가 조금 더 잘해서 열심히 해서 나중에 어, 더 잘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약간의 긍정을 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월달, 유월달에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칠월을 맞이했어요. 어, 이제 많이 공부한 것 같아요. 본인이 공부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가 사 개월이란 공부는 엄청 긴 시간처럼 느껴집니다.
음.
약간의 체력적인 부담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칠월이 왔어요. 더워요. 그리고 체력도 부담이 있어요. 근데 논리를 시작한대요. 뭐 할 게 더 많아져요. 그러니까 애들이 그때부터 털썩털썩 주저앉아요. 아, 정말 진짜 내가 해야 되는 게 맞는가? 근데 정말 다행인 것은 칠월 달에 그게 큰 슬럼프가 오는데 친구들이 그때 포기하는 친구들은 많이 없어요. 어, 이상하죠?
어, 네.
어, 음. 포기하는 친구들은 어, 이미 그 전에 포기를 먼저 해요. 칠월 오기 전에. 근데 슬럼프가 왔지만 어, 그때는 견딜 수 있는 몸이 된 상태일 거예요. 사 개월이란 시간이 본인이 이제 어느 정도 적응 훈련기를 했던 시간이기 때문에 칠월 달에 그래도 힘들긴 힘든데 거기서 포기는 안 하지만 조금 어, 축 처져서 좀 게을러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더우니까 어, 놀러 가고 싶고.
놀러 가고 싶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학원 친구들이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학원 친구들이랑 한 여덟 명 정도 저까지 네 명, 네 명 쪼개서 차 두 대 렌트해서 강원도 일 박 이 일 갔다 왔어요.
<laughs> 이 영상을 원장님들이 싫어합니다.
네. <laughs>
<laughs>
어, 열심히 공부하는 건 물론 좋습니다. 근데 본인을 너무 억제하지 마세요. 어, 왜냐면 너무 열심히 공부한 상태로 과몰입 상태가 되면은 사람이 마음의 여유가 없게 되면서 어, 너무 시선이 좁아집니다. 하나하나 다 의심하고 하나하나 다 궁금해요. 그럼 모든 보기가 다 의심스러워지는 겁니다. 그럼 쉬운 문제도 본인이 어렵게 꽈서 푸는 성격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어, 일주일 동안 고생했어. 어, 너 이제 잠깐 너, 너, 내가 너한테 선물 주고 싶어. 이제 뭐 하자. 그래서 약간 잠깐 쉬, 쉬셔도 돼요.
음.
아, 그래도 하루를 통째로 날리지 마시고, 그래서 잠깐 친구도 만나고, 뭐 이제 술 한잔 할 수도 있고, 뭐 그, 그렇게 하다가 단어 정도는 그래도 한번 암기는 하고 갑시다. 단어는 좀 꾸준히. 칠월 지나고 이제 좀 견뎌내면 시월 달? 어, 이 정도 정도 되면 이제 시험이 코앞이잖아요. 그때부터는 하루하루가 슬럼프, 슬럼프일 거예요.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뭐가 완성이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이제 두 달 남았는데 여기서 내가 바뀔 수 있나?
음.
이런 생각에 불안한 가운데 시험을 하루하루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루하루 견, 견디는 게 좀 고역일 거예요. 근데 금방 지나갑니다, 그 시간. 그래서 본인이 아마 실력이 오르지 않은 것 같아도 계속 오릅니다. 오르는데 그게 후반기에 가서는 친구들이 좀 새로운 걸 배워서 실력을 올리는 건 아니에요. 본인이 자꾸 실수하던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실수하는 것들을 찾아 메꾸는 형태로 가셔야 돼요. 십이월 초중반부터 이제 시험이 시작되죠. 어, 여러분이 시험을 보는 순간에도 발전을 할 겁니다. 계속 시험 보는 순간에도 뭔가 실력이 늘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후반기에 왔는데 난 요 정도밖에 안 돼 라는 그런 생각은 버리시고요. 앞으로 쭉 자신이 가는 걸음을 묵묵하게 걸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마지막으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우리가 책을 볼 때요. 책을 볼 때 이렇게 좀 이렇게 보죠. 좀 적당한 시선을 두고 보죠. 이렇게 안 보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너무 시선이 좁아진 상태로 문제를 보게 되면은 오히려 본인이 풀 수 있는 게 안 보여요. 그래서 약간의 마음의 여유를 뒀을 때 오히려 문제가 쉽게 풀리는 경향도 있습니다. 실제 대학에 시험 보러 왔을 때 아, 무조건 붙어야 돼. 무조건 붙어야 돼. 이런 생각을 갖고 가면은요, 떨려요. 혹은 어, 너무 과몰입을 해요. 그러면 본인이 실력이 잘 발생이 안 됩니다. 그냥 아, 이 대학 아니면 어때? 딴 대학 가면 되지. 아, 내가 뭐 여기 아니면 갈 데 없어? 이렇게 약간 그런 어, 긍정을 가지면서 좀 가주시면 그래도 마음을 편하게 하고 나올 거예요.
어려워만 보였던 논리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감이 좀 오셨나요? 유미무환이라는 말이 있죠. 어휘와 문법 탄탄하게 준비하시고 논리 문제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더 신선한 편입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안녕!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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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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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